가수 에녹이 이번 주 가요 무대를 통해 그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다시 한번 각인시켰다. 이번 추석 특집 방송에서 에녹은 20분간의 화려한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박수와 갈채를 받으며 압도적인 컴백을 알렸다. 특히 MC 김동건은 트로트 왕이 돌아왔다며 그의 무대를 극찬했다. 에녹의 컴백은 단순한 복귀가 아닌 트로트 음악계에서 그의 확고한 자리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무대가 되었다. 방송 전부터 에녹의 컴백을 알리는 15초 분량의 짧은 트레일러 영상은 공개된 지 단 1분 만에 수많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그의 여전한 인기를 보여주었다. 영상 속에서 에녹은 강렬한 LED 조명 아래서 화려한 점프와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무대를 압도했다. 무대는 정교하게 설계된 조명과 미적 디자인으로 구성되었고, 이는 에녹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했다. 관객들은 이 빛나는 무대에서 눈을 뗄 수 없었고, 에녹의 독특한 스타일과 퍼포먼스에 푹 빠졌다. MC 김동건은 방송 후 인터뷰에서 에녹의 세심한 무대 관리와 완벽한 준비 과정을 칭찬했다. 그는 에녹의 퍼포먼스와 무대 디자인은 이번 가요 무대를 한층 더 특별하고 완벽하게 만들어 주었다. 정말 잊을 수 없는 무대였다며 감탄을 표했다. 또한 에녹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하나의 예술 공간으로 완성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뛰어난 조명 연출과 음악적 재능 덕분이라고 덧붙였다. 무대가 방영된 후 팬들과 네티즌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에녹의 완벽한 무대 연출과 제작진의 섬세한 준비에 대한 찬사가 쏟아졌으며 팬들은 SNS를 통해 무대가 너무 예뻐, 에녹이 진짜 스타다, 화면에서 눈을 뗄 수 없다 등의 뜨거운 반응을 남기며 영상을 빠르게 공유했다. 특히 LED 조명과 에녹의 퍼포먼스가 만들어낸 매혹적인 음악적 경험은 팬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이번 무대를 통해 에녹은 다시 한번 자신의 위치를 공고히 했으며 그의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도 한층 커졌다. 팬들은 그의 이번 공연을 시작으로 더 많은 독창적인 음악 프로젝트와 새로운 시도를 기대하고 있다. 에녹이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음악적 도전은 과연 무엇일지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MC 김동건은 마지막으로 에녹의 무대가 가요 무대의 역사를 새롭게 쓴 공연이었다고 말하며 그의 성공적인 컴백을 축하했다. 에녹의 이번 무대는 단순한 컴백을 넘어 그의 음악적 여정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이정표로 자리 잡을 것이며 팬들과 대중은 그가 앞으로 선보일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를 품고 있다. 에녹은 이번 무대를 통해 다시 한번 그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펼쳐 보이며 더 많은 감동과 영감을 선사할 예정이다.